이번 영상에서는 다이슨 슈퍼소닉을 직접 사용해본 후기와 장단점을 간략히 소개합니다. 정말 효과적일까요? 5위입니다. 다이슨 슈퍼소닉 HD15 블루 코퍼는 국내 정품으로 AS가 가능하고 멋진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다이슨 드라이기 슈퍼소닉 뉴럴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이슨 슈퍼소닉 뉴럴 헤어드라이어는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머릿결이 차분해지고 스타일링이 수월합니다. 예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만족스러워요. 2위입니다. 다이슨 슈퍼소닉 뉴럴 헤어드라이어는 자동 온도 조절 기능으로 머릿결을 부드럽게 유지하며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색상도 매력적이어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1위입니다. 다이슨 슈퍼소닉 헤어드라이어는 뛰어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귀한 선물로 손색이 없습니다. 머리 말리기 시간이 단축되고 모발 보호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 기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